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대구가 이제 오늘 또 제주를 잡아내면서 삼 승 사 패 제주와 동률을 이루었습니다. 일단 승리에 대한 소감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지난 시즌부터 제주도 팀과는 많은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 아쉽게 몇 점 차로 계속 졌었거든요.
예.
근데 오늘은 이제 어제 좀 쉰 그 경험이 좀 쉬는 시간이 좀 충분해가지고 체력이 좀 보충이 된 것 같아서 시- 좀 이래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예.
예, 예.
하루 전 이 코웨이 블루윙스전에서는 사실 이 삼 쿼터와 사 쿼터 이십 분만을 소화를 하셨습니다. 이제 그 부분은 어, 오늘 같은 결과를 충분히 좀 가능성을 열어두고 계획하신 걸까요?
네, 네. 네, 그 어제 코웨이 일, 이 쿼터는 어, 계획적으로 그냥 쉰 그 체력을 좀 보충하기 위해서 일부러 쉬었습니다.
<laughs> 예. 예.
예.
아, 축하드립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결국은 이제 이 쿼터, 삼 쿼터의 그 집중력이 어떤 뛰어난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었는데, 어, 팀플레이에 있어서 다른 나머지 선수들이 오늘 진짜 잘한 것 같아요.
네, 네.
어떻습니까? 이제 에, 다음 경기를 할 때 그 이 쿼터나 일, 이, 삼 쿼터의 집중력 있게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강을 하면 어, 강팀들한테 상당히 위협적인 이 팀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에, 장경식 선수는 뭐 일단 작전도 성공했고 앞으로의 그것도 어떻게 또 할 건지 한번 궁금합니다.
네, 네. 네. 어, 앞으로 그 다음 팀은 춘천 스마, 춘천 팀을 이제 상대로 승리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요.
예. 아, 네.
예, 또 <laughs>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
네.
자, 이제 오늘로써 고향에서의 이 연전은 마무리가 됐고요. 이제 제주에서 펼쳐지는 삼 연전을 또 준비하게 어, 되겠는데, 자, 어떻게 또 준비를 하실지 또 각오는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어, 매년 하는 말이지만 대구팀은 예전에는 전패도 한 팀이었기 때문에 어, 현재는 승을 많이 가지고 오는 팀으로서 앞으로 계속 발전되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자, 고생 많으셨고요.
네, 네,
승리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